코로나 바이러스로 집에서만 지내는 어르신들을 위해 간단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목, 어깨, 허리, 다리 순으로 일주일에 하나씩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목 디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스마트폰 사용이 많아지면서 목을 푹 숙이고 있는 자세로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늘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목 디스크인데요. 목부터 어깨, 손끝까지도 저려오는 증상으로 일생생활을 불편하게 합니다. 먼저 기본이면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자세는 10초간 유지해 주시고 위, 아래, 좌, 우 이렇게 5회씩 반복해 주실 건데요. 먼저 턱을 잡아주시고 위로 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번에는 뒷머리를 잡고 아래로 눌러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번엔 오른쪽으로 눌러주실 건데요. 어깨 반드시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마지막 왼쪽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렇게 5회씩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기구를 사용하지 않고 맨손으로 하는 안정화 운동을 해볼 건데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마, 옆머리, 후두부에 손을 대고 가볍게 밀어주실 건데요. 이때 머리는 움직이지 않고 버티는 게 포인트예요. 이 자세도 10초간 유지하면서 5회씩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양손을 이마에 올려주시고요. 뒤쪽으로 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쪽 머리를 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왼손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마지막으로 후두부에 손을 대시고 앞쪽으로 손을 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이렇게 세트당 1, 2분 정도의 휴식을 취해주시고 하루에 5세트 정도 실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전에 누워서 해볼 수 있는 목 운동인데요. 수건이나 베개를 베고 누운 상태에서 진행하겠습니다. 턱은 최대한 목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후두부로 수건을 지그시 눌러서 10초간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5회 반복하며 세트당 1, 2분 휴식을 취해 하루에 5세트를 반복해줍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늘 스트레칭은 어떠셨습니까? 집에서 쉽게 따라하셔서 어르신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꼭 지키세요. 그럼 코로나가 잠잠해진 그날 복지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